네, 시간적 여유가 돼가지고 뭐 지난 동영상 촬영에 이에, 촬영에 이어 뭐 다시 한번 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유튜브를 제가 뭐 본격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또 이, 이걸 자, 가지고 뭐 업을 할 생각도 없고, 제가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네이버 블로그, 네, 김수영 기술사의 일과 투자 그리고 행복한 부자라는, 네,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거의 하루에 매일 한 건 또는 두 건의 글을 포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글로 저는 뭐 개인적으로 글로 쓰는 게 더 좋습니다. 근데 그런데 글로 쓰는 거하고 또 이제 이렇게 영상으로 통해서 하는 거하고는 좀 차이점이 있죠. 글로 표현하기에 애매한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더 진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러한, 이러한 그 영상, 영상이지 않나 싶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수험서, 뭐 기술사를 취득하고 나서 첫 번째 기타 소득을 창출한 게 수험서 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또, 또, 하, 또 시작이 된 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여러 교육기관에서 제가 출강을 하고 있죠. 뭐 건설기술인 대상으로 품질관리에 대해서 뭐 세 개, 현재 강의를 하고 있는 과목 수로는 지금 한 세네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세네 개 정도의 강의를 시작을 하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제가 이런 강의를 할 수 있고 또 마찬가지고요. 또, 또 그 수험서 출간을 할 수 있는, 어, 원동력이 되, 되라, 된다고 할까요? 그 부분이 가장 큰 부분이 제 생각은 아직도 이게 기술사라는 부분을 또 지-, 기술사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우리 강의, 그러니까 교육기관에다가 그 강의를 할 수 있게 제가 문을 두드리려고 하면은 일단은 저는 아는 사람이 있어야 인맥이 좋지를 못해가지고 뭐 제가 지금 출강하고 있는 교육원에 알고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었고, 제가 소위 말해서 맨땅에 헤딩을 했죠. 맨땅에 헤딩을 해서 제 이력서 제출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뭐 교안 또는 강의 계획서에 대해서 제안을 드리고, 어, 그렇게 해서 어, 이, 이, 어, 이 사람 괜찮네 라고 싶어서 교육원에서 연락이 온 거죠. 그러한 형태로 해가지고 전혀 인맥도 없고 해서 그냥 제가 문 두드려서, 왜? 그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뭐 저 그 당시에는 제 여건이 그랬었습니다. 강의를 하고 싶고, 싶었고 뭐 직장도 다니면서 다니고 있지만 좀 더 다른 일을 하고 싶고 여러 사람을 만나고 싶다. 또 강의를 하면서 추, 추, 보-, 추가적으로 돈도 벌고 싶다라는 시간이 생각이 좀 많았었습니다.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럼 제가 기술사로서 할 수 있는 역할 또는 추가 수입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지금 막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가 아까 뭐 일단 직장에 대한 부분이죠. 뭐 제가 근무하고 있는 직장은 반드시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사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또 두 번째는 네, 출판사 그 수험, 수험서 출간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었죠. 그리고 세 번째, 교육기관에 대한 강의였죠. 제 소득에 있어서 가장 큰 부분이 물론 뭐 급여도 있고 하지만 다음으로 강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의가 뭐 처음 시작할 때는 뭐 그 횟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큰 의미 있는 정도가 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천십구 년도에는 그래도 나름 인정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반응도 제 생각으로는 뭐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뭐 칠십 점 이상은 그 수업 뭐야 뭐죠? 그 수강생분들한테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계속 저를 불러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하면서 좋은 점이, 저 같은 경우는 뭐 그 공인시험기관에서 일을 하지만 모든 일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뭐냐면 영업적인 부분하고 연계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 회사는 존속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저 역시 저는 강의를 하면서 그 많은 분들을 만나죠. 한 달이, 한 달에도 만나시는 분이 제가 생각해도, 어, 꽤 많습니다. 몇백 명, 뭐 많으면은 뭐 천 명 이상 정도까지 저를 소개를 할 수 있고, 또 제 강의를 짧으면 네 시간, 많으면 일곱 시간까지 들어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 강의 또는 제가 하는 내 얘기에 대해서 어, 저 친구 괜찮네 라고 싶으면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연락이 와서 제 회사 업무에까지 연결도 되고 하는 일이 지금까지 상당히 많았었고요. 그리고 다음 또 기술사로서 할 수 있는 것은 기술 검토를 할 수 있다는 사항입니다. 뭐 저는 이제 품질 쪽에 이제 전문 품질 분야가 건설 품질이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제가 저를 찾아주 어, 어, 뭐 많은 수의 뭐 아직까지 뭐 자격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자격을 취득하면 어, 정말 저런 일이 가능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제가 하면은 말을 하면 또 강의 시간에 가끔 언급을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어, 고개를 갸우뚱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아, 그런가? 그래서 대부분은 실행을 못 하시죠. 물론 저 역시도 마-, 그럴 겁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저요, 저야 지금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저야 겪어봤고 또 실제 현재 현업에서도 그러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지만은, 모든 일이 처음에 그러한 일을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마찬가지겠죠. 두려움도 생기고 하기 때문에 실행을 바로 옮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최근에 수행한 일도 뭐가 있었냐면, 우리 흙이라고 하면 토공사를 하게 되면 흙은 원상태에 있다가 그거를 소위 말해서 백호, 그 포크레인이라고 하죠. 포크레인으로 굴삭을 합니다. 그리고 그 흙을 덤프트럭에 싣죠. 그렇게 하게 되면 부피가 늘어나죠. 또 그 흙을 다시 다집니다. 어떠한 지역에 옮기고 나서 성토를 한다고 하죠. 흙을 쌓고 다지는 과정을 성토공사라고 하죠. 성토를 하게 되면 또 우리 다짐 장비를 이용해서 다지게 됩니다. 그러면 원상태에 있던 흙보다 또 다짐을 하게 되면 그 부피 자체가 어떻게, 어떻게 되나요? 우리 공학적으로는 그게 또 줄어들게 됩니다. 이것을 토량 환산계수 또는 흙의 체적 변화율이라고 하죠. 이것에 대한 시험을 우리가 품셈에, 건설공사 품셈에 보면은 범위가 주어져 있습니다. 흙일 경우에는 얼마 정도에서 얼마, 토사, 뭐 아니면 모래질 토사일 경우는 얼마에서 얼마, 암일 경우는 얼마, 풍화암일 경우는 얼마, 뭐 유기질토일 경우는 얼마, 대략적으로 범위, 레인지 값이 주어져 있죠. 그렇지만 이것을 어, 그 발주처하고 시공사, 물론 이제 발주처에서 요구를 했기 때문에 시공사에서 그에 대한 용역을 저한테 줬겠죠. 요구한 건 뭐냐? 해당되는 원지반 상태의 흙, 그리고 마찬가지 흙을 굴삭했을 때, 그리고 다졌을 때에 대한 시험 실적의 정확한 데이터 값을 산출을 해달라는 용역을 받았습니다. 용역을 받아가지고 어, 고민을 많이 했었죠. 어, 그동안에 해봤던 시험이 아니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일은 뭐 제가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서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오로지 고민을 하고 시험할 수 있는 방법, 어떠한 방법이 있는지 생각을 하고, 왜? 왜냐하면 이 시험 자체를 거의 하지를 않습니다. 잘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물론 정확한 값을 산출하게 되면 만약에 발주처 입장에서는 좋을 수도 있고 또 시공사 입장에서는 나쁠 수도 있죠. 그 값이 뭐 영 점 단 영 점 영일의 차이라 하더라도 그 흙의 토량 자체가 많게 되면은 규모의 경지가 있기 때문에 엄청난 금액적인 차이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객관적인 입장에서 기술사는 그런 부분을 정확한 데이터를 객관적인 또 실증적인 데이터를 제시를, 제시를 해야 되고, 그 시험 결과를 분석을 하고 데이터를 산출하면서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결과값을 제시를 하고 거기에다가 도장을 찍어서 우리 그 공증을 하는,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증을 하고 하는 부분을 용역을 수행을 했는데, 이러한 부분, 용역 수행하는 부분은 뭐 가가지고 현장 도착 방문해서 뭐 사-, 사람 만나고는 얼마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부분은. 그런 부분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것을 어떻게 보고서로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느냐, 그러한 부분은, 그러한 부분으로 시간 투자를 많이 하고 또, 또 마찬가지 시간 소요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 그러니까 기술 용역이죠. 또 마찬가지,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어, 건설 품질 분야에 있어서는 나름 전문가입니다. 약 십여 년 동안 뭐 국토관리, 국토교통부 또는 국토관리청 점검에 대한 뭐 지도라든지 뭐 점검, 뭐 그 사, 사, 그러니까 회사 내에서의 점검이죠. 국토관리청이라든지 외부기관 점검에 대비를 해서요. 그런 업무를 오래 하다 보니까 그 임무 자체, 업무 자체가 현재도 연장선상에서 어, 강의, 이, 이런 부분도 제가 강의를 하면서 이게, 아, 이러한 소요가 있구나. 이러한 부분이 가려운 그 회사들이 있구나. 왜냐하면 대형 회사들은, 대형 건설사들은 그러한 품질 업무를 해주는 스태프 부서들이 있죠. 근데 중소규모의 건설사들은요, 그러한 업무를 담당하는 분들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현장의 품질 관리자도 선임만 되어 있지 전문가가 투입되어 있지 않는 현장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영, 역할이 의외로 많아졌다 볼 수 있는 거죠. 뭐 컨설팅, 뭐 컨설팅이라 가지고 제가 뭐 야로를 부린다든지 그런 거 아니고요. 국토관리청 점검자의 입장에서 이러한 부분은 개선을 해야 되고, 화-, 그러니까 지적을 해주는 거죠. 지적을 해주고 개선사항이 있으면 개선사항, 그리고 교육할 사항이 있으면은 교육도 해주면서, 어, 국토관리청 점검이 뭘 일단, 일단은 그 현장 입장, 그 프로젝트, 저의, 제가 용역을 수행받은 그 용역 수행자로서는 그 부분이 매끄럽게 넘어가는 게 가장 좋은 일이죠. 그것도 마찬가지 저한테 용역을 준 그 회사의 입장에서는 그 점검이 수월하게 넘어가려고 하는 게 그 목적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돈을, 비용을 들어가면서 저를 뭐 선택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겠죠. 그러한 부분들. 뭐 그 외에 어 영업적인 사항, 뭐 모든 일은 특히 이제 용역사가, 저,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 건설기술 용역업입니다. 용역업에 뭐 설계도 있고 뭐 감리도 있고 마찬가지 품질 검사가 있는 거죠. 법이 개정이 되면서 용역 쪽이다 보니까 뭐 가장 큰 부분은 뭐 영업적인 요소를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영업에 대한 사항도 늘 하고 있고요. 영업 또 어느 정도는 영업을 하게 되면은 뭐 그에 따라 뭐 회사에서도 뭐 추가적으로 뭐 인센티브도 받고 뭐 그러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이천십구 년도, 현재 이천십구 년도인데요. 뭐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뭐 제가 하고 있는 여-, 일이 많죠. 뭐 여-, 그 이런 것을 우리 회사에서는 뭐 사업 포트폴리오라고 합니다. 그렇죠? 사업 포트폴리오인데 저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 여섯, 일곱 가지 정도의 사업 포트폴리오 되고 또 뭐 기타 지금 말씀 안 드린 부-, 분야도 한 두세, 두 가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은 뭐 기타 뭐 그러한 부분에서 할 말이 많은데 이런 유튜브 자체도 이게 제한된 시간에 또 가능하면 제가 편집을 안 합니다. 왜? 편집할 시간이 없어요. 편집할 시간도 없고 그냥 찍는 거 그냥 바로바로 올려드리는 것을 제가 하고 있는데, 물론 촬영도 자, 자주 못하고 있죠. 왜냐, 지금 수험서 자체가 지금 제가 지금 오늘 이후에 내일부터 계속 또 해야 될 게 콘크리트 기사, 산업기사, 또 필기, 또 교정작업 최종 봐야 되고, 건설안전기사 또 이천이십 년도 개정판 또 준비를 해야 되고요. 또 마찬가지 또 필기 나왔으면은 뭐 건설재료 기사, 산업기사 또 실기도 준비해야 되죠. 수험서 또 마찬가지 콘크리트 기사, 산업기사도 실기 준비해야 되고, 또 건설안전도 마찬가지지만 아직 산업기사가 출간이 안 돼가지고 그것도 뭐 지금 출판사에서 준비를 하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여력이 안 돼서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 뭐 실기책도 있고요. 뭐 그런 부분 할 일은 많은데 아직까지 제 자체가 현재는 좀 약간 과부하가 온 상태여가지고 뭐 기타 저한테 뭐 용역 수행하는 부분도 많이 있어가지고 가끔씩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또 서류 작성에 대한 뭐 문의라든지 또 작성법에 대한 사항, 교육 뭐 이런 것들 기타 등등 많다 보니까 뭐 제가 사업 포트폴리오가 많아졌죠. 뭐 사업 포트폴리오가 많아졌, 많아졌는데 뭐 이러한 부분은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있으면 한번 또 말씀을 드리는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강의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